안녕하세요, 리치리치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바로 디올입니다. 디올 중에서도 일단은 얘는 오블리크 라인의 대표 선두주자 디올 북토트 이제 가장 큰 사이즈고요. 여행 갈 때 탁 올려놓는 용으로 간지가 좀 나더라고요. 저도 이제 쓰는 아이들이기도 해서 실용적이고 스크래치에도 강하면서 오염에도 강해서 오블리크 라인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얘는 이거저거 막 들어가요. 넓고 크기도 커서 출근용으로 쓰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난 저 사이즈가 조금 부담스럽다, 너무 크다, 얘는 이제 데일리로 미니 북토트입니다. 콤팩트합니다. 그래서 많이는 안 들어가요. 휴대폰 정도는 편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카드 지갑이랑 같이 이렇게 넣으면 딱 좋은 사이즈예요. 콤팩트 정도 더 넣을 수도 있어요. 뭐 이거저거 많이는 넣지 마시고요. 왜냐면 이게 단단하긴 하지만 쉐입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 미니 북토트. 그래서 이 사이즈에 맞게끔 잘 들고 다니시면 될 것 같고, 가볍게 외출하실 때 쓰기 좋아요. 귀엽죠? 오블리크 라인의 미니 파우치입니다. 사이즈는 앙증맞습니다. 오블리크의 전형적인 패턴, 컬러는 네이비 컬러고요. 하드웨어는 빈티지한 골드예요. 지퍼 부분에 이렇게 가죽 끈이 달려 있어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런 미니 파우치 하나 딱 가지고 있으면 잠깐 외출할 때도 좋고, 얘는 이제 휴대폰이나 기타 등 중요한 물건들을 고정하는 아이예요. 유럽은 소매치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고정하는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필요 없으시면 빼셔도 됩니다. 분리가 가능해요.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어요. 카드 포켓. 이게 되게 좋죠. 그래서 여기다가 중요한 카드를 수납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one pocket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블리크 미니 파우치에 뭐뭐가 들어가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들어갑니다. 이런 카드 지갑, 팩트도 들어갑니다. 카드 지갑을 살짝 세워주시고 팩트를 넣으면 이렇게 다 들어가네요. 지퍼가 잠깁니다. 짜잔, 이렇게. 지금은 사실 좀 더워지는 시기라서 클러치나 이런 미니 파우치 같은 게 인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올 오블리크 라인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치리치였습니다.